안녕하세요. 오늘은 준비입니다. 아, 준비가 저를 쫓아와가지고, 준비가 저를 쫓아와가지고, 스폰. 자전거, 자전거 타야 돼. 쭈, 어, 나 어디가? 그냥 내려. 준비가 저를 어, 찾아와가지고, 집 엄청, 엄, 진짜 엄청나게 강한, 엄청난 기술을 지을 거예요. 준비가 아예 못 들어오게. 우와! 준비 여기 가둬가지고, 준비를 여기 가둬가지고 하네? 어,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재밌다. 이게 게임이지. 됐다, 이제 그만하자. 아, 저기 올라가야 돼? 준비 내가 더, 더 연구한다, 좀 이따. 아, 뭐야. 아, 준비 아직도 여기 있네. 어, 스폰? 어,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캐리어? 스폰. 아, 저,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이거, 이거 빨리 하고 가자. 뛰어. 도망가. 계속 쫓아와. 가자. 쭈. 뭐, 버려. 버리고 가! 빨리 버리고 가! 뭐야. 뭐야? 왜, 이거 렉 아니야? 아, 아, 좀 이따 총도 얻을 수 있나봐요. 구경하라고? 이거 렉 걸렸어요. 저 렉 걸렸어요. 깨, 렉 걸렸어요, 저. 아, 이거 자전거 버리고 간 것도 있네. 어, 렉 걸렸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알려줘야지 하죠. 으이, 참. 에이, 들어와, 준비가. 뭐야, 이거. 아, 총.
저, 저, 어, 둘 다 같이 죽었는데? 같이 죽었어요. 이거, 이름, 이름, 이름 좀 읽어야 되는데. 넌 내가 멀리 가자, 일단. 멀리 가. 좋았어. 멀리 가. 어, 또 이쪽으로. 또 멀리 가. 그러면 금방 잡겠 집이. 좋아. 어, 오십 원이나, 어, 뭐야. 죽었는데 왜 공격해? 아, 진짜 많이 갔다. 장난. 좋아요. 여기 총알 자국 났어. 연구원. 이거. 뭐, 뭐야. 나 안 나오나? 준비 잡으러 가야지. 준비 기다려. 내가 죽이러 간다. 준비, 일단 다 쏘고. 아직 준비가 큰 좀비. 아, 아파요. 저 내 거야. 내 거야, 저거. 안 돼. 침입, 침입. 여기로 들어가면 된다. 얼마나 성장했는지 볼 수 있다. 아직 이 정도밖에 못 줬다. 그럼 내가 죽이고 싶었는데 이 집 자국내. 그러면 망할 거야. 자, 가야지. 준비. 근데 나 왜 갑자기 준비 좋아하게 된 거지? 이 준비인가? 자, 주, 어? 내가 원하던 준비가 좀 있네. 숨은 옆으로 끌려야지. 자, 좋았어. 와, 저 돈 진짜 많아요. 이걸로 차량 살까? 차량도 사야지. 예. 스폰. 뭐야, 이거? 지하로 가? 아, 또 이거 해? 이거 재밌더라. 아, 너무 쉬워, 이거. 초록색, 노란색, 또 노란색, 어, 여기 있다. 주황색, 민트색, 바이, 바이, 노, 파, 노, 파, 노, 민. 그만할래. 차량, 차량 사고 싶은데. 차량 구매했는데 왜 안 되지? 네, 이제 진짜. 에이, 에이. 어, 이거 좋아, 진짜. 와, 속도 빠르다. 어, 저, 야, 잠깐. 이거 왜, 너무 속도가 빠르잖아. 내가 진짜 죽인다. 해야겠지? 처리하자. 내가 저기로 가자. 덩쳐, 덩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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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핑. 너라도 내가 죽인다. 저, 니, 니 좀 좀 할게요. 자, 돈 다 사라지지 않네. 아, 맞다. 이거 고개도 돌아가네. 삼백육십 도 회전. 제가 또, 뭐를 구매할지 고민하다가 지하를 좀 업그레이드 해야겠더라고요. 지하 업그레이드가 팔십 원이야. 살 수 있어. 연구원. 업그레이드가 비싸네, 이제. 뭐야, 여기에도 있었잖아. 왜 이렇게 비싸? 왜? 보트, 해. 해.
준비들아, 얼른 나와라. 야, 얘 왜 이렇게 빨라? 얘 왜 이리, 얘 왜 이리, 얘 왜 이렇게 빨라? 어, 저기 있다. 얌전. 얘 얌전한 줄 알았는데. 역시. 저기 큰, 큰 애 있긴 한데. 어, 야, 저, 얘 있었네. 있었어. 살려줘. 자, 이렇게 돌다 보면 죽지 않을까? 이게 안 어지러워해. 이제 두 명이야. <laughs> 와, 와, 이- 와, 웃기다. 근데 어지, 어지러운데, 나? 어지러워요, 저. 실제로 어지러워. 도망가, 도망가, 파란색 빠른 준비. 야, 나 돈 벌고 싶어. 죽일 거야, 다 죽여. 나한테 그냥 준비 어그로가 끌렸는데? 난 이제 얘네들 다 잡으면 부자. 엥? 이거 뭐야? 아니, 죽었네. 죽어, 죽어도 닿으면 끝이구나. 내가 아까 많이 없애놔. 제가 너네 모두 다 죽여주마. 이거, 넌 갑자기 왜 나타난 거야? 애기 먼저 잡아야 된다고. 너 따, 너 딸 거야. 너 딸 거야. 너 내가 잡을 거야. 됐어. 오. 장전하고 장전하자. 좋았어. 이렇게 계속 쏘면 어, 언젠간 죽겠지. 너 근데 언제 이백 원 쌓였냐? <laughs> 나 준비 이 정도는 못 이겨. 도망가, 도망가. 왜, 일단 자전거 사라졌어. 뭐야, 저거 없어졌네.
이거 근데 궁금해. 아, 이거야? 돈 썼네. 어허, 가야지. 좋았어. 좋았어. 어. 너 합격. <laughs> 아, 나 베이컨이었을 때, 베이컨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 뭐야. 잠깐만. 준비! 약오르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총. 왜 이거? 베이컨 반, 베이컨 방탄조끼 이건, 입었나봐, 이거. 뭐, 베이컨 너무 단단해! 아, 좋아. 아, 이제 준비 근데 못 들어오게 할 수 있나? 이제 그러고 다 가격이 너무 비싸요. 어? 자, 백 원 주는 얘인가? 야, 이리 와. 일단 여기서 멀리서 쏘면 되잖아. 뒤로 빠져. 이렇게 하면 언젠가 내가 또 빨리 가, 빨리 가. 좋아. 뭐야, 백 원 안 주네. 잠깐만. 내가 아까 육, 육에다가, 으이, 너도 실험실로 데려간다. 뭐야. 어이, 따라와. 따라와. 어, 그렇지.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야. 너는 실험실로 데려갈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가둬놓은 거구나. 이, 여기 가둬. 얘들아, 여기 가둬! 얘 가둬! 얘 빨리 가둬! 아, 아키맨, 너, 너가 뭐 좀 해봐. 뭐, 아니, 그럼 니 어떻게 가둬놓은 거야? 피체력이다!
좋았어. 어디로 갈까? 얼마나 좋은지 볼까? 자, 내가 몇 등이지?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바주카? 어이. 깨. 아유, 어, 뭐야, 이거. 멋있긴 하다. 콩콩콩. 멀리도 한다. 위에 보는 거 봐요. 가보자. 인테리어. 근데 이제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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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원으로 이제, 아, 육오, 육오. 그냥 육오라고 불러. 근데 컴퓨터 한다고 뭐가 좋은 거지? 또, 아이, 또, 뜬, 뜬. 이 준비 만든 개인의, 내가 준비 만드는 거야? 내가 준비 만들었어. 내가 준비 만들었으니까 바로 앞에 준비가 있는 거 아니야? 준비. 고작 한 마리밖에 없는데? 예, 저는 떠날 거예요. 전 아주 멀리 떠날 거예요. 그 타고 완전 멀리 떠날 거예요. 야, 좋아, 좋아. 완전 멀리 떠나. 좋았어. 완전 진짜 멀리 떠나자. 좋아, 이쪽으로 가. 좋아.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어, 여기 병사 두 대 더. 어, 두 명에서 한 개 잡고 있어. 어, 쟤 죽고 있어. 여기 진짜 전쟁터네, 전쟁터. 어, 속도, 속도 사십사까지 올릴 수 있네. 와, 호호. 여기 딱 가, 여기로 딱, 딱, 딱 아주 멀리 떠나야 돼. 아주 멀리. 어, 어. 자, 여기, 잠깐, 여기 준비장치. 예.